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제 취미 중에서 지금 이것은 이제 지금도 요즘도 계속 하고 있는 제가 아주 가까이 하는 뭐 취미라기보다도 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한 2008년서부터 한 11년간 중국을 이제 오갈 일이 있어가지고 10년 거의 중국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차 종류를 가까이 하게 됐는데, 되게 이 동북삼성이라든가 할빈이라든가 심양 뭐 이쪽에 연길 이쪽에는 주로 철관음차를 많이 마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저 남방 지역 광저우 쪽에 가니까는 거기에는 그 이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지고 요즘에 아주 인기가 좋아졌더라고요. 보이차, 이제 푸얼차라고 하기도 하고 보이차라 하는데, 이 보이차가 뭐 건강에도 좋고 뭐 다이어트에도 좋고 암에도 좋다 하던 그런 학설이 있은 후로 선풍적으로 일본이나 전 세계적으로 특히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이 차를 좋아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보이차에 대해서 뭐 시간이 없으니까는 간단간단하게 제가 한번 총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려서 혹시 이 보이차에 대해서 구매를 한다든가 할 때 좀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기본적인 것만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보이차는 역사는 이제 명나라, 청나라 그때쯤 이제 그 소수민족들에 의해서 시작됐는데, 그 이 보이차라는 이름이 정하기까지는 그 운남성에 큰 산들이 많이 있는데, 그 고산지대에서 나온 그 소수민족들이 오래전부터 이 차를 참 좋아했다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 차가 그 이렇게 차마 고도를 통해 가지고 저 티베트 쪽으로도 올라가고 이제 그런 일이 오래된 역사적인 차인데, 요 근래 이것이 이제 아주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면서 많이 인기가 있었는데, 먼저 이제 그래서 이 보이차는 제가 총괄적으로 우선 이 제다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차명이 바뀌거든요. 보면 이제 차는 우선 제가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일 많이 이제 차의 그 제다 방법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 있는데, 이걸 이제 대익 칠자 병차라 그럽니다. 이 병이랑은 떡병자죠. 빈대떡같이 생겨서 떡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병차고, 칠자라는 것은 여기 거의 모든 그 당시에 전통적인 그 칠자병차는 무게가 357g입니다. 그것이 357g이 여기 7개가 모여서 칠자라 그러죠. 7개 모은 걸 이걸 한 통이라 그럽니다. 이 한 통을 12개를 묶어 가지고 대나무 상자에 넣어서 말에다 이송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병차라 하면서 이것이 한 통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이런 칠자 병차가 있었고, 되게 357g이 우리나라에 지금 관광객들이 사오는 거라든가 되게 많이 통용되는 것은 이 칠자 병차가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차는 이 고수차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빙따울에서 나온 건데 이것도 병차지만은 이거는 특수하게 500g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500g을 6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 통으로 만든 건데 이건 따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모양으로 봐서 이렇게 이제 벽돌 모양으로 만든 차도 있습니다. 이렇게 덩어리로 1kg, 2kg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런 이제 벽돌 모양이 있고, 또 구형 이렇게 덩어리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1kg짜리로 이렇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건 제가 뜯진 않았는데 요거는 이제 흡서 버섯 그 머리같이 만들어진 겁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파여져 있어 가지고 요걸 우리는 타차라 그럽니다. 타차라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쓰는 거는 이 병차는 이게 뜯기가 어렵고 하니까는 이제 산차, 이 병차 만들기 전에 쇄청을 해서 그 잎을 말려 가지고 이렇게 일부 발효를 시킨 다음에 이렇게 흩어질 산자, 산차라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파리가 그냥 말라 있는 상태로, 이거는 이렇게 끓이기도 용이하고 뜯기도 용이하고 그래서 저는 산차를 이렇게 모아서 많이 마시고 합니다. 그리고 상차를 이제 이렇게 저는 2012년 이런 남나산이라든가 각 산별로 산지별로 이렇게 고산지대 그 차를 생차를 많이 구입해서 전 산차를 참 좋아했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차 모양으로 그렇다지만 또 품질면으로 이제 본다면 제작 방법에 따라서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숙차와 생차. 여기는 생차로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숙차라는 건데, 요거는 찻잎을 따가지고 쇄청을 한 다음에 이렇게 차를 이렇게 높이 쌓아가지고 물을 뿌리고 열을 가하고 이래가지고 습도를 높여가지고 이 차를 속성으로 쉽게 말하면 속성으로 숙성시키는 차를 우리가 숙차라는 거죠. 되게 시중에 많이 다니는 차는 흑차라기도 하고 차 색깔이 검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숙차라 하는데, 대개 시중에 통용되는 건 많은 차들이 숙차죠. 근데 이제 생차는 첫 번에 이걸 바로 따가지고 생차, 잎으로 됐기 때문에 금방 따서는 이 차 맛이 떫기도 하고, 그래서 맛도 그렇고 또 약간 정말, 정말 이름 나라 생차기 때문에 이거는 적어도 한 10년, 20년 지나가야지만, 10년을 우리가 고차라 그랬는데 10년 정도 묵은 차를 이제 생차를 이제 맛이 난다 그러죠. 그래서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첫 번에는 쉽게 숙차를 대하지만은 차를 오래 많이 마시거나 진짜 애호가들은 이 생차를 선호합니다. 조금 첫 번에는 맛이 좀 강하지만은 이런 건 제가 이제 2012년도에 2012인 거 12년도에 제가 구매를 한 거네요. 근데 저는 따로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이 빙따오 차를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했어요. 이거는 그 대중산 같은 그 산지가 해발 한 2000m 이상 되는 차에서 이 숙차 같은 건 대개 재배종으로 기계로 막 재배를 한다든가 찻잎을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다량으로 이렇게 수거를 해가지고 만들 거지만은, 이 제가 좋아하는 빙도 이 차는 그 고산지대에서 그 아주 청명 이른 봄에 나오는 그 새순을 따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극히 차 발행 이거 뭐야 매출량도 아직 소량이고, 그래가지고 이 차는 굉장히 비쌉니다. 요즘도 아마 제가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가가지고 알아보니까는 이 빙도차는 주로 일본에서 전량을 수매해가지고 가가지고 올해 중국 시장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는 얼마나 소중하냐면 이 500g 하나하나 병차에다가 이 사장이 여자가 사장인데 직접 사인을 여기 열어보시면 하지만 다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 정도로 해서 아마 가격도 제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laughs> 엄청나게 비싼 그런 귀한 차가 아니겠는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요즘엔 주로 이런 통도 이렇게 이제 박스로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 제가 10년 전만 해도 이런 재래식 방법으로 대나무 죽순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 빙도는 아주 완전히 명나라 때부터 나온 이 방법으로 했는데, 요즘은 2, 3년 전에 가보니까는 다 이런 박스로 변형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쉽게 할 거는 숙차, 생차, 그다음에 차 모양에 따라서 이런 모양으로 됐다는 것을 이제 아시면 되겠고요. 참고적으로 뭐 이렇게 이제 차 끓이는 방법 같은 거는 이런 다관을 통해서 이렇게 끓이는 방법도 있고, 저는 제가 이거 참 이걸 자사호라 그러죠. 자사호라 그러는데 차 끓이는 이제 도자기인 셈인데, 저는 이거를 참 아끼는 것은 제가 이렇게 다니던 곳에 어떤 그 유지께서 중국의 가장 아주 유명하신, 우리나라 말하면 무형문화재겠죠. 이 자사호의 그 대가한테서 제 이름을 넣어서 저한테 선물한 이 보이차, 이저 차호입니다. 이게 손으로 만들었지만은 물이 안 셀 정도로 아주. 그래서 저는 이 차는 직접 제가 인증서도 있는데 그 장인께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저한테 선물한 이 자사호 이런 것도 있고, 뭐 끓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주로 제다 방법에서 생차와 숙차, 그리고 또 한 가지 참 여기 보면 시기 시대별로 요 근래에 70년대 요때는 주로 이제 칠자병차가 많이 유행되는데 여기 7572, 8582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 요 앞에 75라는 것은 대개 이제 그 연도 때 발행됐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7자라는 것은 가운 세 번째 숫자는 그 제다 방법 중에서 그 차창마다 어떤 그런 아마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드러나진 않는데. 그 다음에 요 1, 2, 3, 4가 있는데 요건 요 맹해차창 같으면 이제 2번이고 이렇게 차 그 만드는 거에 따라서 곤명차창 같으면 1번, 맹해차창 같으면 2번 이렇게 해서 그 차창의 그 기호가 아마 이렇게 4번까지인가 나와 있는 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근데 제가 참고적으로 관광지 같은 데 가셔가지고 되게 숙차를 많이 파시는데 되게 제가 이렇게 뭐 말은 안 했지만은 좀 나쁜 차를 많이 고가로 팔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여러분 가셔가지고 이렇게 이름 없는 차 관광 이렇게 막 가이드한테 막 사지 마시고 꼭 뭐 숙차라도 사시려면은 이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다액이라고 대익이라 이제 다액이라 그래가지고 이 차 회사가 주로 제일 아마 크고 또 위생적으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물론 개인들이 만든 거는 아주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해가지고 고가로 사지 마시고 여기 요즘은 한국에 이 대리점도 다 와 있으니까는 그렇게 해서 신용 있는 메이커로 구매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모아놓은 한번 차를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저는 이제 차도 좋아하지만은 이 차구 같은 것도 참 모으는 걸 좋아해 가지고 다양한 차도구를 제가 구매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차를 많이 모아, 아마 제가 이제 박물관을 개업을 하면서 개통을 하면서 개설하면서 제 집에 방문객이 많이 오는데 아마 이 정도 양은 하루에 10분이 10년을 마셔도 다 못 마실 수 있는 <laughs> 그런 엄청난 양을 제가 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무쇠주전자라고 그러는데, 이 그냥 일반 전기 포트로 끓이는 거 하고 이 무쇠 주전자로 이제 물을 끓여 가지고 이 보이차를 달이면은, 모르겠습니다. 기분상에 그런지 모르지만 그 끓는 그 물 끓는 그 지점이 더 높아서 그런지 차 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엔간하면 시간이 좀 여유 있을 때는 이 무쇠 주전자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차를 마시곤 합니다. 기타 제가 차도구 같은 거 소개할 것이 참 많지만은 오늘은 그냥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소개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